프로 혼밥러답게 야무지게 잘 주문을 했습니다. 그래서 먼저 이제 사실 햄버거를 먹으러 간 거거든요. 햄버거를 먹으러 가서 감자튀김이 저만큼 나왔어요. 근데 저거 저 딱 두 개인가 세 개 맛봤거든요. 근데 멈출 수가 없더라고요. 그리고 점심은 중식을 먹으러 왔는데요. 핀치 차이니즈라는 레스토랑이고 여기도 예약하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점심시간이나 이렇게 좀 주말에는 몰리면은 굉장히 바쁜 곳입니다. 그래서 역시나 혼밥을 하는데 잔수를 시켜놓고 오늘 저녁은 미슐랭 투 스타에 빛나는 다니엘이라는 프렌치 레스토랑입니다. 역시나 프로 혼밥러답게 이런 프렌치 레스토랑에 이제 혼밥을 가러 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죠. 이때가 아마 새벽 두 시인가 세 시쯤이었을 거예요. 그래서 이십사 시 한 식당을 찾아서 왔어요. 그래서 이름하여 미스 코리아. 처음에는 미스 코리아가 그 우리나라 이제 미스 코리아 선발대회 할 때 뉴욕에 도착을 했습니다. 드디어 여러분 도착을 했고요. 생각보다 제가 예상했던 대로 역시나 뉴욕 굉장히 복잡했고 공항 굉장히 복잡했는데 그래도 나름 이제 짐도 무사히 잘 도착해서 짐도 잘 찾고 어 바로 우버를 불렀습니다. 우버를 불러서 제 이제 호텔이 맨하탄에 있는 Fifth Avenue 랭엄 호텔이거든요. 이제 거기까지 찍어보니까 대략 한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정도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 비용은 한 십오만 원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버를 타고 이렇게 예쁜 야경을 보면서 호텔에 도착했어요. 랭엄 호텔이고요. 굉장히 나름 오 성급에 빛나는 럭셔리 호텔이고 이 호텔을 잡은 위치는 그 맨하탄의 센트럴 파크 아래쪽에 있거든요. 아래쪽에 있는데 이 맛있는 식당들이 이 대부분 다 이 아래쪽에 있어요. 맨하탄 아래쪽에 있어서 그 식당에 접근하기 되게 좋게 하기 위해서 이 호텔을 잡았습니다. 굉장히 늦은 시간, 약 한 밤 열한 시쯤 도착해가지고 호텔에 도착해서 체크인을 하고 있습니다. 호텔 로비는 굉장히 작아요. 약간 부티크 호텔 같은 느낌이라서 아, 뭔가 잘못됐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잘못되진 않았습니다. 이 뉴욕의 특장점이 뭐냐면 팁 문화가 엄청 발달돼 있어요. 그래서 보통 호텔이나 어, 식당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팁이 아깝진 않았고요. 이제 호텔방이 호텔방인데 사실 혼자 쓰기엔 좀 아까웠습니다. 호텔방이 굉장히 커요. 이렇게 보면은 그림도 걸려 있고요. 이렇게 이제 화장실이 존재합니다. 그래서 욕조도 있고, 네, 딱 봐도 둘이 써야 될 것 같은 느낌이죠. 밤 열한 시에 제가 어딜 가고 있죠. 짐도 안 풀고 어딜 가냐. 바로 야심한 밤에 야식을 예약을 해뒀습니다. 철저한 제이형 인간이기 때문에 미리 식당 부킹을 해뒀고요. 호텔에서 우버를 타고 대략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거리에 태번에 갔습니다. 태번. 태번이 선술집이에요. 선술집. 이를테면 주막 같은 건데 여기 이제 미네타 태번이라는 곳에 왔어요. 그래서